나는 너가 주인공인 책을 쓸 거야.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친구? 널리 알려주고 싶었어요. 제가 그래서 강화의 전 지역의 현수막을 다 걸었습니다.
수학은 항상 1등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으로 3등급을 받아보니까 저한테는 되게 충격이 왔었어요. 의대를 못 간다고 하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거죠. 칼을 갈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진봉자 금자입니다. 강화도에서 학원을 한 12년째 지금 하고 있고요. 강화필 학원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 3학번으로 가천대 의예과에 입학하게 된 정찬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진봉금 쌤네 학원에서 계속 같이 했고요. 진봉금 쌤네 학원에서 지금 조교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찬혁이 초등학교 5학년 때 만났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엄마가 학원 가자 하니까 끌려왔고, 뭐 그래서 와서 그냥 시키는 거 그대로 하고, 상 받을 때 보면 그 상에 타의 모범이 되는 학생 뭐 이 말 들어있잖아요. 항상 찬혁이를 보면 딱 그런 올바른 아이가 딱 생각나는 친구입니다. 네.
처음에는 초등학교 5학년 때 이제 필 학원을 다니게 되었는데요. 저희 누나도 그냥 다니고 있었어서 그냥 부모님이 학원 너도 다녀야 되지 않겠니? 해가지고 그냥 다니게 됐던 것 같아요. 원래는 친구가 같이 있었는데 저만 빼고 이제 다 학원을 그만 다니게 된 거예요. 제가 혼자 수업 받기도 애매하니까 이제 진봉금 쌤이 이제 형들이랑 같이 수업을 들으라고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잘 따라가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계속 형들이랑 같이 선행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얘가 조금 잘했기 때문에 선배들하고 같이 계속 수업을 같이 했어요. 고1 때 고2 거 형들이랑 같이 수업을 했어서 걔는 그냥 친구 관계가 형들이 친구인 거였었었죠.
보통은 이제 친구들이랑 학원을 가는데 저는 이제 끝나면은 저희 층이 아니라 다른 층으로 가서 이제 형들을 기다리고 이제 있었고, 저희 학원에서 이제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마다 이제 아침부터 점심 저녁 때까지 모아놓고 이제 공부를 시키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제 친구들은 하나도 없고 형들이랑 같이 <laughs> 와가지고 아침부터 이제 자습실에서 공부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초등 습관이 평생 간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책을 그대로 보여준 사례가 찬혁인 것 같아요. 일단 예의 바르고 옆에 사람들 챙겨줄 줄 알고, 제가 수도 없이 타의 모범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진짜로 모범적인 친구라 제가 뭐 딱히 찬혁이한테는 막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안 해도 됐었고 그렇습니다. 네. 찬혁이가 과학고 준비를 했었어요. 중학교 3학년 때 원서를 내야 되는데 저는 과학고 가서 인맥도 쌓고 넓은 공부, 깊은 공부를 좀 해봐라 라고 주장하는 케이스였고, 다른 선생님 한 분은 강화고등학교에 가서 그냥 의대를 가라. 중학교 내내 그 과학고 준비를 해왔는데 정작 원서 쓸 때가 되니까 찬혁이가 이제 이걸 이제 고민을 해야 하는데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제가 중학교를 입학하면서 진봉금 쌤이 계속 이제 과학고 과학고 얘기를 하셨고 <laughs> 그래서 저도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중3이 되기 전까지 과학고에 진학하면 의대를 못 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과학고를 갔다가 의대를 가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의대를 못 간다고 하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되게 많이 고민을 하면서 진봉근 선생님이 소개해 주신 과학고에 졸업한 형들도 많이 만나보고 자소서도 아, 한번 가보겠다고 쓰다가 막 말고 <laughs> 다시 안 가겠다고 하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어서 되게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인생이니까 네가 결정해라. 이렇게 해서 찬혁이가 결국 결정한 게 강화고 가서 의대를 가겠다라고 결정을 한 거였죠. 그래서 이제 살짝 아쉬웠긴 했죠. <laughs> 근데 지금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laughs> 형들이랑 같이 수업을 했어서. 근데 이제 형들이 고3 때 수시가 끝나고 나면 대부분 다 공부 안 하잖아요. 근데 얘는 또 1년을 더 해야 하니까 그때 이제 누군가 같이 옆에서 동고동락할 그런 친구들이 없어져서 그때 살짝 조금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이제 3학년 중간고사 때였어요. 근데 이제 그때 갑자기 애가 선생님 저 너무 떨려요 이러는 거예요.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때 제가 좀 저도 떨렸어요. 많이. 많이 떨렸고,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내내 내내 1등을 한 친구라 걔가 이렇게 떨려요 그 말을 하는 게 제가 더 떨리는 거예요, 걔가. 그래서 그냥 비타민을 하나 들고 갔어요. 교문 앞에, 시험 보는데 교문 앞에 전화해서 내내 얘기 않고 있다가 아침에 찬혁이도 물론 그런 게 마지막까지 이제 완벽하게 끝내야 된다는 거에 결점을 남기고 싶지 않아서 떨렸겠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제가 떨린 부분은 그거였었습니다.
같이 공부하던 형들도 이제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 저도 놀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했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시험을 보더라도 내가 잘 봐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었고 잘 보지 못하면은 뭐 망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불안했었는데 진봉근 선생님께서는 저한테 너가 한 게 있는데 설마 안 나오겠냐, 너 자신을 믿고 그냥 가볍게 봐라 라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그냥 저를 믿어주셨던 것 같아요. 불안해할 때마다 저를 믿고 의지해 주시는 점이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칭찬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셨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제가 좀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현수막 뭐 과학고도 안 걸었고 서울대도 너무 많고 연고대도 너무 많은데 한 번도 걸지 않았지만 찬혁이는 널리 알려주고 싶었어요. 제가 그래서 강화의 전 지역의 현수막을 다 걸었습니다. 아마 아빠의 그런 정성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그 환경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차가 도시처럼 10분마다 하나씩 있고 이러지 않고 집에 가려면 뭐 30분 하나씩, 20분 하나씩 이렇게 있는데 막차 끊어지는 시간이 9시 한 30분이면 끊어져요. 저희 학원에 자습실이 있어요. 면학실이 있는데 밤에 12시 넘어서 1시, 2시까지 이렇게 공부를 해요. 그러면 이제 아빠가 밤에 12시든 1시든 애가 아빠 이 시간에 오세요 하면 그 시간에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아빠도 대단하지만 성실하게 아빠의 그런 믿음에 찬혁이 변하지 않고 끊임없이 그렇게 꾸준하게 보통은 그렇잖아요. 부모님들이 다 아이들 픽업하고 수업 끝나면 와서 이렇게 데려가고 데려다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받아들이는 건 부모님이 뒤에서 케어해 주시는 게 너무 당연하게 익숙하게 받아들이는 게 저는 그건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찬혁이는 보면 항상 부모님이 그 늦은 시간에 와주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미안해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얘가 막 표현이 막 이렇게 활발한 친구가 아니에요. 그냥 아이의 언행에서 보면 되게 부모님이 그 시간에 와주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요.
제가 타고 갈 버스가 있는데도 데리러 오시겠다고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데리러 오시겠다고 하신 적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오시지 말고 제가 버스 타고 가겠다고 이런 식으로 말한 적도 있었거든요. 조금 이게 익숙해지면은 조금 감사한 마음이 있기도 한데 한편으로 이걸 좀 당연시 여기는 것처럼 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그런 면들은 좀 지양하려고 노력은 했었어요.
그게 너무 고마웠고 누구한테든 자랑하고 싶었고, 그래서 제가 찬혁이는 유독 걸게 됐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다른 애들까지 같이 걸게 됐죠. 걸기 전에 미리 저 이렇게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어떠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엄마가 막 그 웃음소리가 너무 좋죠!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셨어요. 근데 우리 정작 당사자 저 녀석은 야, 너 그거 보니까 어땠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걸렸구나? 이렇게 했대요. <laughs>
내심 좋아하긴 했어요. 근데 <laughs> 아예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붙었으면 너무 놀라면서 되게 기뻐했을 것 같은데, 대학 합격 전부터 계속 붙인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래도 기쁘긴 했어요. 친구들도 이제 학교에서 너 그거 붙었더라? 막 이런 식으로 말해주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기뻤어요. 왜 굳이 저만 걸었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 아, 그만큼 저를 많이 아끼시고 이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찬혁이가 사실은 맨날 한 군데만 보라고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왔었거든요. 거의 한 19년을 공부만 이렇게 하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조금 더 옆에도 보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저희 학원 졸업생들이 만든 장학재단이 하나 있어요. 장학재단의 모토가 뭐였냐면 내가 꿈을 이루면 내 꿈을 따라오는 애들이 있다, 뭐 그런 내용의 그런 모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찬혁이를 보고 배워주는 학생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친구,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혁아 고마워. <laughs> 앞으로 더 훌륭해질 결과를 기대하게 해주는 친구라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